이것만은 꼭 지켜요. 부모님과 함께 바른 자세로 예배 드립시다. 주일 예배와 같이 단정한 마음으로 예배 드립시다. 헌금도 준비합시다. 예배에 방해되는 행동은 하지 맙시다.
거센 바람 출렁이는 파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두려워 떠는 내게 다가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네. 요동치는 바다 향해 잠잠하라 하시네. 흔들리는 내 맘도 잠잠하게 하시네. 내게 오신 주님 보며 힘차게 나아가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 높이 찬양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높이 찬양해요. 거센 바람 출렁이는 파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두려워 떠는 내게 다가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네. 요동치는 바다 향해 잠잠하라 하시네. 흔들리는 내 맘도 잠잠하게 하시네. 내게 오신 주님 보며 힘차게 나아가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 높이 찬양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높이 찬양해요. 흔들리는 내 맘도 잠잠하게 하시네. 내게 오신 주님 보며 힘차게 나아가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 높이 찬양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높이 찬양해요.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줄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줄 찬양해. 1, 2, 3, 4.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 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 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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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큰 목소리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이 즐겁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늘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아프지 않고 친구들과 잘 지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 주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드려진 예물을 놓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이 담긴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도 예배로 함께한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교회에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조심합시다. 밖에 나갈 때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손을 깨끗이 씻읍시다. 가장 중요한 마지막 광고는 영상 예배 숙제입니다. 예배 마지막에 숙제 화면이 나갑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문자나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의 설교 제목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일을 증언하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내일을 증언하라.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세계의 말씀 사도행전 23장 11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은 도미노가 차례로 넘어지면서 멋진 그림이 나타나는 신기한 장면을 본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도 본 적이 있어요. 수백 개나 되는 작은 도미노 조각들이 처음에는 별 의미 없이 그냥 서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하나가 넘어지고 그것이 파도처럼 퍼지고 나면서 그림이 펼쳐 보이자 무척 신기하고 놀라웠어요. 우리가 배우고 있는 바울에게도 도미노 그림처럼 신기한 일들이 펼쳐지고 있다고 해요. 고난받을 것을 알고서도 예루살렘으로 간 바울에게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은 며칠 뒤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유대 사람들에게 붙잡혔어요. 유대인들은 바울을 때리면서 그가 율법을 어기고 사람들을 잘못 가르치며 거룩한 성전을 더럽혔다고 소리치며 비난했어요. 예루살렘 성에서 큰 소란이 일어나자 로마의 높은 관리인인 천부장은 군인들을 보내 바울을 체포하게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사람들은 소란을 멈추지 않았어요. 여전히 분노하며 바울을 죽이라고 외쳤어요. 천부장은 바울을 신문하기 위해 채찍질을 하려다가 그가 로마 시민임을 알게 되었어요. 로마 시민은 함부로 잡아서도 때려서도 안 되었기에 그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신문을 뒤로 미루고 일단 바울을 자신의 진영에 머물게 했어요. 다음날 천부장은 바울을 고발한 이유를 알기 위해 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을 모이게 했어요. 하지만 부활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 큰 다툼이 생겨 바울만 더 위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천부장은 다시 진영으로 바울을 데려가게 했어요. 바로 그날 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어요. 용기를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내 일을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내 일을 증언해야 한다. 하나님은 당시 최고의 국가이며 모든 길이 통하던 로마 제국에 바울을 보내어 복음을 들려줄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하지만 로마에 가기도 전에 먼저 죽임을 당하게 생겼어요. 분노한 유대인들이 어떻게든 바울을 죽이기 위해 계략을 짜고 있었거든요. 이 계획을 알게 된 천부장은 죄가 없는 바울을 가이사랴에 있는 총독 벨릭스에게 보내기로 했어요. 천부장은 군인들과 바울이 탈 짐승을 급히 준비시킨 뒤 이 사람은 사형을 시키거나 가둬둘 만한 죄가 없음이라는 내용의 편지도 써 주었어요. 결국 바울은 로마 군인들의 보호 속에서 예루살렘을 떠나게 되었어요. 바울은 이렇게 해서 로마로 가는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위기가 오히려 뜻밖의 기회가 되었지요. 사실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는 바울에게 이처럼 힘든 일들이 생기는 것은 좀 이해하기 어렵기도 해요. 분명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어려운 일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니 말이에요. 바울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우리가 알기 전까지 우리는 과연 이번 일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어떤 그림을 그리는 도미노 조각인지 예측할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도 마찬가지죠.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날 때면 우리는 사는 게 너무 힘들다며 절망하곤 하죠.
누구나 힘들고 속상하고 이해되지 않는 순간들을 경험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들의 생각과 다르세요. 하나님의 시선으로는 다르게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불행이 불행이 아닐 수도 있고 행복이 진짜 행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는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바울을 통해 이루시려는 큰 그림이 완벽하게 보이세요. 때가 되면 바울의 인생 조각들이 모두 펼쳐진 멋진 그림을 완성하게 될 거예요. 그러한 큰 계획 속에 바울은 로마로 가게 된 것이죠. 그것도 군인들의 보호 속에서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처럼 보이는 곳에서 하나님은 멋지게 당신의 계획을 이루셨어요. 이것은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힘든 일이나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그림이 모두 완성되기까지 기다려야 해요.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멋진 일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 친구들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시려고 세워둔 도미노 조각들이에요. 마침내 커다란 그림이 완성되고 나면 우리 친구들은 바울처럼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셨노라 고백하게 될 거예요. 그런 순간이 오기까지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마음을 단단히 하고 용기를 내렴. 너는 내 일을 증언할 귀한 사람이다 라고 말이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뜻하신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고난 속에서 힘들고 마음이 약해질 때마다 눈앞의 일이 아닌 계획되어 있는 큰 그림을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더욱 굳게 믿고 따를 수 있도록 바울 같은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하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바울을 체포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리고 바울을 가이사랴에 있는 어느 총독에게 보냈나요?